뭐라고? 저, 저 촬영? 촬영할까? 오케이. 어? 초초 왔니? 일로 와.
And in the sky
여기 잡고 있어. 아빠 안아줄게.
I'm sitting on a rock and watch
자, 왔지? 어, 왔지? 머리 좀 바로 하자. 자, 자, 배꼽에 손 한번 해줘. 싫어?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지금 막 일어났거든요. 개인기가 하나 더 생겼어요. 배꼽에 손 안녕하세요. 그거는 촬영 마칠 때쯤에 기분 좀 좋아지면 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어, 안녕. 어, 카메라. 이제 점점 자의식이 생겨나는 중이죠. 오늘 저희가 얘기해볼 주제는 그겁니다. 보통 캠핑장 나가시면 세 가지 사이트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잔디밭 사이트, 그리고 데크, 그리고 파쇄석, 요렇게 세 가지가 나눠져 있는데 요거에 대한 특징적인 거 그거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캠핑 안 나가신 분들은 이게 뭐가 다르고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이런 거 모르잖아요. 오늘은 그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번 해줘.
안녕.
그렇지. <laughs> 자, 제가 가장 좋아하고 제가 선호하는 잔디밭 사이트에 대해서부터 말씀드릴게요. 잔디밭 사이트는 사진 찍든 영상을 찍든 엄청 잘 나옵니다. 뭐 요런 거는 뭐 사진 찍는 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영상 안 찍으시는 분도 있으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길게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일단 잔디밭 사이트의 좋은 점은 팩이 잘 박혀요. 제가 이전에도 팩 세 가지 비교해 드린 거 있죠. 망치가 있으면 더 잘 박히고요. 발로 밟아도 쑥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팩이 뭐 잘 뽑히는 일도 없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스티로폼에, 스티로폼 있죠. 스티로폼이 제가 없네. 이게 그냥 한 요, 요런 느낌으로 그냥 망치 쓰면, 망치를 팡 치면 쑥 쑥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덜 듭니다. 팩이 쑥쑥 잘 들어가서 텐트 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갔던 캠핑장도 잔디밭이었거든요. 제가 팩 개수가 어, 어, 이거 할래? 제가 팩 개수가 약간 모자라요. 몇 개 몇 개 더 사야 되는데 제가 갖고 있는 듀랄루민 팩, 그 젓가락 팩 있죠. 젓가락처럼 이제 새꼬챙이 같은 거, 그거를 써서 박았는데도 쑥쑥 잘 박혀요. 그게 장점이고요. 잔디밭의 나쁜 점은 이게 여름철이나 가을철에 날씨가 따뜻한 날이 되면 잔디벌레라고 해야 되나? 조그만한 벌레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막 시, 저는 신경이 안 쓰이는데 저희 와이프나 벌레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거 생각해 놓으시면 되고요. 벌레가 조금 많다? 그리고 비가 오면 배수가 잘 안 돼요. 잔디가 물을 머금어 가지고 이게 잔디를 밟으면 이게 꾹 누른 스펀지 발, 아, 꾹 뭐 천, 물 먹은 천 밟듯이 물이 쭉 올라옵니다. 그 점이 좀 그렇죠. 그리고 음, 장점이 하나 더 있다. 바닥 공사를 많이 하지 않아도 푹신푹신합니다. 그래서 누워있을 때 쿠션감이란 게 있죠. 그렇게 잔디 사이트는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
Far as I could.
파쇄석 사이트. 저는 파쇄석 사이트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어, 장점은 모르겠어요. 근데 대부분 캠핑장이 파쇄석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아마 이게 관리가 쉬워서 파쇄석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파쇄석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팩이 그렇게 쉽게 막 박히진 않아요. 그래서 팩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단조팩을 써주시는 게 낫고요. 반드시 망치도 있어야 돼요. 망치로 박지 않으시면 잘 안 들어가요. 뭐 이거는 캠핑장 by 캠핑장이겠지만 어떤 데는 밑에 큰 돌이 땅속에 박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팩이 잘 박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초보 때 제일 신경 쓰였던 게 파쇄석이 날카롭잖아요. 텐트가 상할까봐, 텐트가 찢어질까봐 그게 걱정은 됐었는데 뭐 지금은 뭐 신경 쓰지 않습니다. 어차피 텐트라는 게 밖에서 쓰니까 어차피 흠이 나고 상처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요즘 신경 쓰진 않는데 처음에는 파쇄석 위에 이렇게 발을 밟는 것도 조심스러웠어요. 파쇄석 자체가 날카로우니까 그 발 밟는 것만 해도 미세한 구멍이 많이 나거든요. 그런 점이 있고요. 그런데 파쇄석은 배수가 잘 되는 편이에요. 비 오는 날 뭐 딴 쪽에 물이 흘러 들어와서 이너 텐트가 젖고 그럴 일은 없어요. 그렇게 파쇄석 사이트 특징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데크 사이트. 데크 사이트는 비 오는 날 최고입니다. 저는 굳이 우중 캠핑을 진짜 해서 딱 갈 거라 생각하면 데크 사이트가 마련되어 있는 캠핑장을 갈 것 같아요. 왜냐면 데크는 옆에 뭐 물이 올라올 일도 없고 파쇄석보다 배수도 잘 되고 땅에서 어느 정도 띄어져 있으니까 습기 올라오는 것도 덜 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쾌적한 느낌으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어요. 데크 사이트는 딱 하나 불편한 게 있는데 데크팩을 준비하셔야 돼요. 제가 데크 사이트를 그렇게 자주 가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데크팩은 몇 개 가지고 있지 않는데 데크팩은 오징어 데크팩이 가장 좋다고 하거든요. 그 다이소에 있는 천 원짜리 도끼처럼 생긴 데크팩, 그거는 안 사시는 게 나아요. 너무 잘 풀려요. 저도 몇 개 샀었는데 처음에 못 모를 때 샀었는데 그거는 제가 써보니까 별로더라고요. 오징어 데크팩은 안 써봤는데 향후에 제가 한번 써보고 그것도 또 말씀드릴게요.
아, 그리고 파쇄석 사이트는 바닥 공사를 좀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밑에 다 돌이잖아요. 파쇄석이 뭐 돌이지 뭐 뭐야. 바닥을 푹신하게 만들어 주셔야 주무실 때 편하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잔디밭 사이트는 푹신합니다. 확실히 푹신해서 저는 뭐 잔디밭 사이트에 이불만 깔고 자라 해도 잘 정도고요. 파쇄석 사이트는 확실히 바닥 공사를 튼튼하게 해주셔야 애기들 등이 안 베깁니다. 또 데크 사이트는 파쇄석 사이트보다는 튼튼하게 안 해주셔도 되는데 잔디밭, 잔디밭만큼 푹신한 정도는 아니에요. 쿠션감 있는 바닥 공사는 꼭 필요하다는 거. 아, 잔디밭 사이트는 습기가 좀 많이 올라옵니다. 밑에 그라운드 시트를 펴놔도 밑에 다 풀이니까 습기가 많은 건 어쩔 수 없고요. 이게 세 가지 사이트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파쇄석 사이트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데크 사이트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잔디밭 사이트를 좋아하는데, 저는 뭐 경관상, 그림상 잔디밭 사이트를 좋아하고, 그리고 잔디밭 사이트에서 팩을 치면 쑥쑥 들어가는 느낌이 좋습니다. 뽑을 때도 뭐랄까 변태 아닌데 쾌감 같은 게 있고요. 쑥 잘 뽑혀요. 물론 뭐 습기라든지 비 오는 날이라든지 뭐 벌레가 나온다는 거는 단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확실히 잔디밭 사이트는 벌레에 대해서는 생각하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 영상으로 보고 사진으로 보고 하면 확실히 잔디밭 사이트가 예쁜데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에 잔디밭 사이트를 갔는데 그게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오늘 캠핑장 사이트 종류에 따른 특징을 알려드렸고요.
바깥생활.
초초 촬영 끝났다. 자, 자, 초초 이거 해줘. 아빠 이거 줬으니까. 자, 어, 아니 아니, 배꼽에 손. 아니, 배꼽 손. 안녕하세요. 어, 아, 싫어. 배꼽에 손. 안녕하세요 해줘. <laughs> 자, 한 번만 닦아. 자, 배꼽에 손.
안녕.
<laughs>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